자, 봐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뭐 해보고 싶냐? 좌변이든 우변이든 뭐 해보고 싶어? 통분해야지.
어.
맞나? 근데 통분하기 전에 음, 먼저 보이는 게 한 개 있어요. 그냥 각각을 통분하는 게 원래는 보통 맞는데 지금은 요 놈을 전개했을 때 요 항이 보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원래는 통분이 맞아요, 보통. 그래서 이건 좌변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우변은 항 세 개짜리 완전 제곱할 줄 알지? 음, 불러봐. 플러스
S A B 분의 일.
에이비 B 분의 이, 비씨 분의 이, 씨에이 분의 이.
어, 이. 이.
날라가 안 날라가?
날라가요.
그럼 요 놈의 값이 뭐다란 얘기야?
영.
음, 통분. 이젠 통분해야지. 뭐야?
A B C 네, 이 C 더하기 이 A 더하기 이 B.
음, 음, 그럼 이 더 이 에이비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나, 이게 하는 게 낫겠지? 그럼 따라서 우리는 얻을 수 있는 결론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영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어. 됐나 여기까지? 그럼 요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 이거는 고일 상에서 나오는 건데 삼승 더하기 삼승 더하기 삼승은 하나밖에 없어요. 알았죠? 음. 나오는 공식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렇게 외우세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필기라인 알았니?
네.
음, 됐어요? 됐어요? 기억나요? 근데 요 놈의 값이 뭐니까?
영.
아예 우변이 뭐가 됐구노? 그래서 얘 넘기면 얘 놈, 얘 놈은 뭐랑 같네?
삼 A B C.
어, 그럼 여기, 여기 지우고 뭘 대입하면 되겠네?
삼 A B C.
자, 그 다음 자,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문자 통일이라고 했잖아. 문자는 모르는 문자는 세 개인데 식은 몇 개밖에 안 주어졌어.
두 개.
그리고 이런 걸 부정방정식이라 한다고. 그럼 한 문자 통일하자고 했잖아. 여기 관계식이나 여기 관계식이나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문자가 누구야?
Y.
그럼 누구로 표현하는 게 좋겠어?
Y.
어, 모든 문자를 다 뭐로 통일하자고?
Y.
한번 도전해보자. 그럼 여기서 x는 그 다음 z는
이분의 삼 와이. 오분의 사 와이.
얼마?
응. 어.
아, 미안, 내가 잘, 어, 내가 잘못했구나. Z는 이제 미안하다. Z는 오분의 사 Y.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이거를 여기다 대입해보면 약분이 되겠어 안 되겠어? 확실히 됐어?
응.
자, 이것 또한 이거는 조금 운빨이 필요하다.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필요가 있다. 지금 어, 두 개의 식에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문자는 누구야?
Y.
Y. 요놈 누가 없어?
Y.
Y가 없지? 그럼 여기서 y로 표현해보자. 누구를 y로 표현해보자? X를. 알았니? 어, 아니면 음, 저는 이렇게 하, 아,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저는 y가 질문이 없지, 질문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이와이로 정리할 수 있어 없어? 이 좌변, 좌, 어, 왼쪽 식에서 이와이는으로 정리해서 여기다 대입해 볼 거야.
응.
오케이? 그러면 이, 이와이분의 일은 일 빼기 x지. 양변 뭐 취하기?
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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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와이는 뭐랑 같아?
일 빼기 x분의 일.
그렇지. 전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걸 여기다 대입해 볼 거야. 그럼 일 빼기 x분의 일 플러스 z분의 사는 일이고. 맞나요? 양변에 뭐로 곱해보기? 양변에 뭐로 곱해보기?
역수.
음, 엑스 일 빼기 x z 다 곱해보기.
음.
오케이? 정리 한번 해보자. 그럼 뭐가 돼요? 빨리 좀 불러줄래?
음.
양변에 일 빼기 x랑 z랑 다, 다 곱해볼 거야.
아.
그럼 뭐가 돼?
음. 사 빼기 <clears throat> 사 엑스 사 아니 어, 일 아 Z 빼기 엑스제트.
사엑스는 음, 엑스제트가 되겠지? 됐나? 됐나? 근데 z가 사라지고 맞지? 그럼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여기서도 이게 잘 안 보이는 게 사실이거든? 근데 양변에 뭐로 나눠볼 생각을 해봐야겠어?
X.
오이구치. 그럼 x분의 사 빼기 사는 마이너스 z. 그럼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넘기면 요 모양이 나와 안 나와?
아,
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라고. 이것도 마찬가지네. 문자는 몇 개?
두 개. 아니, 세 개.
식은 몇 개?
두 개.
그럼 어떻게 하자고?
음, 이거.
한 문자 통일해보자고.
아,
알았어? 누구 문자를 지우기 편해? 다 똑같네.
X.
X 지울까? 그럼 오른쪽 식에다 뭐 해줘야 되노?
이 일어나야 돼.
뭐 임마? 이로 나눈다는 생각을 어느, 어느 나라 방법이야 임마.
어, 어,
오른쪽에서 이 두 배로 곱하지? 이를 곱하지? 그럼 뭐가 돼?
영.
뭐가 되냐고.
어, 네.
빼면 되잖아. 한 문자 지우려고 한 거 아니에요?
네.
음, 이렇게 되잖아. 그럼 뭐가 돼?
어, 빼자요.
음. 칠 와이 빼기 오 제트는 영이지? 그럼 어떤 문제로 통일할래? 네가 고민해. 어떤 문제로 통일할래?
음,
그 근데 이걸, 이걸 너무 오래 걸릴 필요 없는데요.
Y, Y, Y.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요. 그럼 Z는 할 거야? Y는 할 거야?
Y는 칠, 음,
Y는 칠분의 오 제트지? 그럼 이제 X도 Z로 표현해야 되겠지? 익숙해져라. 알았나? 여기 이 엑스 플러스 칠분의 오 제트 빼기 칠분의 이십일 제트는 영 맞아? 그럼 이 엑스 빼기 칠분의 십육 제트는 영 맞아?
네.
이건 X는 해야 돼, Z는 해야 돼.
X는
그렇지. 칠분의 팔 제트. 어, 모든 문자가 다 뭐로 표현됐네?
Z.
대입하면 사라질 것 같아? 안 사라질 것 같아?
사라져요.
기본 발상부터 알았니? 자, 그 다음 일 학년, 이 학년으로 구성된 어느 고등학교 방송반에서 일 학년의 남학생과 이 학년 남학생 수의 비. 어, 지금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저는 표 그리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내가 보기 편하기만 하면 돼. 이해가 되는지 봐봐. 일 학년, 이 학년을 나뉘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또 남녀가 나뉘었어요. 그 얘가 힌트를 준 건 일 학년에서 남녀 비예요. 그럼 여기를 X명으로 잡아요. 그럼 여기는요?
이엑스,
어, 됐어요? 그 다음 또 이 학년의 남녀 비를 줬어요. 여기서 Y명으로 잡아요. 그럼 얘는요?
오와이,
이해 갔나? 그리고 방송반 전체 남학생 수 비 또 줬어요. 이제, 이제는. 그럼 그걸 이제 우리가 표현하러 가야겠지? 뭐야?
X 더하기 Y,
응, 남학생 전체는?
X 더하기 Y,
그 다음 그거 대 여학생 전체는?
이엑스 더하기 오와이,
는 몇 대 몇?
사 대 십일.
음, 그럼 이것도 한 문제 통일할 기회를 얻은 거 맞아?
네.
자, 이제 식 썼어. 어떤 문제로 통일할까? 아, 일단 정리 좀 하자. X는 X끼리, Y는 Y끼리 모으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구와이.
음, 음, 그럼 X는 삼 와이. 아, X를 Y로 표현하는 게 편하네. 맞지? 자, 그럼 마지막 질문이다. 이 학, 어, 방송수 전체 학생 수에 대한, 보이나? 이건 초딩 때 배우는 거긴 한데, 뭐뭐에 대한이라고 하잖아. 뭐뭐에 대한, 이, 이놈에 대한이라고 하잖아. 뭐뭐에 대한 이놈이 분모로 들어오면 돼, 그냥.
음, 음,
B를 생각했을 때, 알겠지? 그러면 전체 학생 수 분의 일 학년 학생 수로 말하면 돼.
전체 학생 수 분의 일 학년 학생 수야. 알았어?
네.
그럼 뭐야?
십사, 아니 십오 분의
음. 됐지? 십오 분의 십오 와이. 누가 문자를 막 약분하래. 표현하고 나서 약분해라. 알았니? 유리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음. 뭐부터 파 찾아야 돼?
점근선.
점근선 뭐야?
일,
X 누구 또 어디서 배웠어? 너 학원에서 학원이지?
네.
학원 다녔지 너?
네.
과외? 혼자?
인강.
어, 시발점 x는 일. 자, 점근선을 말하라고 하잖아. 점근선이면 방정식으로 말해야 돼. 네가 지금 일 콤마라고 했지? 그는 대, 교, 어, 점근선의 교점이다. 알겠니? 그래, 말할 때는 그게 훨씬 편하지. 뭔 말인지 알겠어. 틀리진 않, 뭐야. 네가 어떤 의도인지 알겠어. 나 정, 정확한 거 원해. x는 일, y는 이. 혹은 이제, 이제, 이제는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질지 정해야 되겠지? 그러면 아무 한 점을 대입하면 되거든?
네.
보통 y절편이 중요해요. 항상 네가 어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리지? 이렇게 생각할 때 y절편을 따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x에 영 넣으면 y는
음, 마이너스 삼. 아, 예. 마이너스 이.
음, 됐나요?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지? 근데 저 치역이란 것은 누구 값인데? 치역이란 건 누구 값인데?
Y, Y.
Y 값이잖아. 그걸 그림을 내가 크게 그린 이유는 항상 함수 문제는 수원이든 수투든 나중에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그리는 게 기본이 될 것이다. 알았니?
음,
그러면 치역이 이보다 크고지 지금? 왜냐하면 치역은 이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음, 이보다 크고 오보다 뭐가 돼?
저거 나왔다.
음, 그럼 어디야? 손으로 찝어봐. 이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 어디야?
여기.
그렇지. 어이? 여기 저기 여기, 여기. 그래프를 따라가야겠지? 아, 그럼 그에 따라 정의역을 말할 거야. 이렇게만 그릴래 가 되기 위해서 x 범위. 즉 y 값이 뭐가 됐을 때의 x 값이 필요하니?
오가 돼.
오가 됐을 때 요 놈은 뭐가 되는 거?
오.
오가 되는 거. 이해가 안 가?
가요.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오엑스 빼기 오 맞나요? 따라오고 있니?
네.
그럼 정의 한번 말해볼까?
정의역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음. 음, 문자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오른쪽 제한은 없지? 오른쪽은? 음. 자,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라고 하지. 그럼 x 대신 뭐 넣어야 돼, 이게?
마이너스 삼.
음, 그렇게 말하면 틀리는 거야. X 대신 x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줘.
X, 아,
알았니? x축 방향으로 삼만큼이면 x 대신 x 빼기 삼 대입한다. y는 x 빼기 삼 플러스 a 분의 bx 빼기 삼 플러스 칠이지. 그리고 y축 방향은 그냥 이거 뒤에 붙이면 돼요. 이건 알아 몰라?
알아요.
음, 그러면 요 놈이 평행이동하면 요 놈과 뭐 하대? 그래프가?
같다.
일치.
일치.
그러면 계수 비교를 하면 돼. 맞나? 자, 요 놈을 통, 이건 표준형도 아니고 일반형도 아니고, 맞지? 일반형으로 만들래? 표준으로 만들래? 이게 일반형이야, 표준형이야, 이거?
표준.
이게 일반형이야.
일반.
어, 일반형으로 만들래? 표준형으로 만들래, 이걸?
표준. 아니, 일반형.
어, 뭐든 상관이 없어요. 저는 일, 어, 저는 일반형이 나아요. 통분이 낫다고. 알았니? 통분할 거야. 이거 통분하면 뭐가 돼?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앞에 있는 유.
아, 네.
아니, 통분이요. 아, 이 자식이 진짜. 이라지, 이잖아. 뭐 분모에 뭐 있어? 이는 분모에 뭐 있어?
일,
일. 그럼 분모 분자에 x 빼기 삼 플러스 a를 곱하는 게 어렵나? 이해 갔나 안 갔나? x 빼기 삼 플러스 a 분의 뭐야?
이,
이엑스. 아, 이 자식 시간 없어.
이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이해 가 안 가? 통분. 요거 bx 빼기 삼 비 플러스 칠이야. 오케이? 앞에 마이너스인 거 조심하고 바로 불러봐. 내림차순 정리해봐.
b 마이너스 이 엑스, b 마이너스 이 엑스.
뭐라고? 그렇지. 그 다음 뭐 마이너스 삼 비 뭐 이거 이 정도는 뭐 암산 안 해도 되고, 헷갈릴 것 같은 건 암산 안 해도 된다고.
음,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b 빼기 이엑스라는 거 이해 가 안 가?
아,
그러면 요 놈이 x 빼기 일이랑 같아야 되거든.
네,
맞지? 그럼 여기 일 엑스 일 엑스 보여 안 보여?
보여요.
그럼 요 놈이 뭐가 돼주고?
영,
영. 요 놈도 뭐가 돼주고?
일, 영,
영. 알았니? 그럼 요 놈이 또 뭐가 돼줘야 된다?
일,
일. 이해 가요? 그럼 얘는 a는 뭐?
삼,
b는
이,
이. 그랬을 때 이걸 딱 대입했을 때 얘가 일이 되는 건지 좀 확인해줘야 되고. 알았니?
네.
이해했니?
자, <clears throat> 자, 이거 조심해야 돼. 이 일은 점근선 그런 게 아니야. 알겠지? 어, 그 대신 이걸 알려줬네? 점근선 알려줬지? 아, 그럼 점근선 알려줬으면 우리가 식 세우면 된다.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일이고 y는 이래. 이거 딱 한번 딱 바라보고 점근선 이거 한번 바라보고 식 어떻게 세울 수 있겠어?
X 더하기.
음, 여기 최고 이 분모의 x 계수 있지. 이건 필수적으로 일이어야 된다 이런 거 아니거든요.
네.
이건 진짜 중요하거든. 근데 보통 일이 일로 만드는 게 보통이긴 해. 그래서 얘를 한번 바라봐야 된다는 이유는 요놈의 지금 x의 계수가 일이라고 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줘야 돼. 알았지? 그럼 뭐가 되겠어?
X 더하기 일 B A.
분의
아, 아, 이.
아니지. 점근선 이미 알고 있잖아. 뭐가 있어? 뭐겠어?
B. 아,
이 엑스. 점근선이 y는 이라고 알고 있잖아.
네.
그럼 일분의 이 아니야?
아, 더하기 가이 이.
이해가 안 가. 그 다음 더하기 이? 아니 뭐 하려고? 이거 하려고?
아니,
아니 왜 이게 이가 나와? 그만 물어보자.
이게 이게 여기 된죠.
어? 뭐라고?
이 이게 다 가로로 가로로 원래.
아, 아, 네, 안 해. 야, 나는 야, 네 점근선 보고 표준형을 표준형을 할 거야? 표준형으로 바꿀 거야? y는 x 빼기 p분의 k 플러스 q꼴로 만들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안 해, 왜? 네 처음에 주어진 게 일반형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근데 왜 표준형 하려고 해? 굳이. 됐어? 이거 알아 몰라?
음,
아, 씨, 알아 몰라? 그만 말해.
이거 이는
이는 왜 나오냐고?
네.
점근선 너 이거 네 위에 거 그럼 점근선 어떻게 대답했어? 이거 점근선 뭐야?
동선 일, 이.
일 누가 일?
아, 예. X는 일, Y
x는 일 그래. y는 이거 어떻게 나왔어?
여기 이게 일이고 이쪽이
얘 어디가 일이고?
네, 일.
얘가 일이고?
네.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진짜. 이것뿐에 이거야.
아,
점, y 점근선 이것뿐에 이거야. 진짜 이거 알, 알아야 돼. 알았어? 했다며. 했다며. 이것뿐에 이거야. 꼭 기억해. 이게 기본이야. 왜냐면 그래, 맨 처음 개념 배울 땐 표준형이 맞아. 표준형을 먼저 만들어서 점근선 찾는 거 맞아.
원래는 그렇게 배워, 개념으로는. 근데 이제 안 돼. 시간 없어. 일반형을 보고도 점근선을 볼 줄 알아야 돼. 점근선 첫 번째 거는 분모가 영이 되는 거예요. 알았니? 그래서 x는 일이 한 개 나오고요. 또 하나는 이거 x 계수분의 x 계수야. 그게 y 점근선이야. 그래서 y는 이가 나오는 거야. 알겠니? 알았어? 그러면 요 놈도 점근선이 이거다 라는 걸 이용해서 한번 불러줄래? 다시 한 번 더.
음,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일과 y는 이다라는 건.
x 플러스 일 분의 이엑스.
응? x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이엑스. 그 다음은 알아 몰라?
어,
근데 내가 이렇게 해서 바라바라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 또 세우지 말고 요 자리에 그냥 그냥 b를 쓰면 되겠지. 그 다음에 x의 계수가 일 엑스, 얘도 일 엑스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걸 보면서 하라고. 완벽하게 이해했어? 그러고 나면 얘 b를 찾는 힌트는 어디 있겠어?
네, 점 이, 이.
그렇지. 이 컴마를 지난다. 됐니? 풀어봐.
일.
응, 쭉 불러. 진짜 시간 없어.
음, 삼분의 사 플러스 마이너스 네.
응, 됐어? 삼은 사 플러스 b. 암산은 없어. 글씨를 빨리 쓰고 머리 회전을 빨리 해야 돼. 알았니? 암산은 없어. 다 틀려 그러면. 그럼 b를 찾아붙네. 그럼 이제 얘랑 얘랑 비교해보면 되겠지. 이해가 안 가?
그래.
음. 연습 존나 많이 해야겠는데? 아니야? 문제 풀어봐. 알았지? 자, <clears throat> 한번 끊어줄까?
음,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니 네가 지금 유리함수 어떤 거 같아? 완성도가.
더 해야 돼요.
해야 될 것 같아?
네.
음, 반만 끊- 좀 어려운 부분을 좀 끊어줄게. 알겠지? 자, 유리함수는 대칭이 총 세 개 있단 말해.
어, 네.
대칭 점은 한 개, 선은 몇 개게?
두 개.
어이구, 한번 기억 하나 보자 보면 요놈 점근선 뭐 개예요?
전 음, 마이너스 이, 이분의 a. 네. 아, x는
됐나? 근데 바로 할게요. 지금 대칭점 한 개 줬거든요. 개념을 잠깐 합시다. 점근선 항상 두 개 가지는 거 맞아 안 맞아? 어떤 유리함수든.
맞아요.
이걸 이렇게든 뭐 이렇게든 맞지? 그럼 점근선의 교점 보여요?
네.
그게 대칭점이에요. 점근선의 교점이 뭐라고요?
대칭점.
대칭점이에요. 점 한 개 있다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 대칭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뭐인 것들이 대칭선이 되게.
아, y는 x.
기울기 물어봤지.
아, 일.
또 일.
마이너스 일.
그래. 그렇게 외워. 아니 왜 자꾸 결론을 외우려고 해. 과정을 외워. 가, 과, 과정을 이해해봐. 알았어? 기울기가 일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 오케이? 그러면 얘는 이미 대칭점을 줬어 안 줬어?
줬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점근선 얘기할 수 있어.
네.
점근선이 뭐야?
X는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는? 됐나? 그럼 이걸 가지고 또 식 세울 수 있어. 불러. Y는?
X 플러스 아, 아, 이, 이, 이.
아니야. 그 봐, 봐. 이게 습관이야. 그래, 이게 습관이야. 이걸 보라고 하는 거잖아. 문제에서 뭐라고 표현했는지 보라고. 요 이 x 플러스 일. 이게 낫지 않니?
네.
그리고 이게 나와야 되지, 점근선. 위에 뭐가 돼야 되겠어?
이, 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그래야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지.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그 플러스 이비. 얘가 표현한 거 이비. 오케이?
네.
그럼 얘가는 아, 힘들어라. 또 한 개 주잖아. 뭘 줬어?
Y축 만나죠.
응, 뭐야?
일,
Y 절편을 일이라 부르고 뭐야 라고 하면 영 콤마 일을 대입해서 불러라. 불러.
일, 네. 이비.
스트레스 받아.
아, 여기.
됐어? 어. 그럼 이제 완성된 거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또 비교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응, 이해 갔지? 응, 일단 여기까지만 끊자.